자, 오늘은 그 스파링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해줄 건데, 자, 스파링에 일단 종류가 있어. 종류. 스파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 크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흔히 알만한 게 이제 풀 스파링이라는 게 있지. 이게 풀 스파링은 전제가 뭐냐면 상대 서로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하는 스파링을 말해. 근데 스파링이라는 거는 시합이 아니니까 연습이지. 연습의 어떻게 보면 최고 단계라고 보면 되지. 그러니까 풀 스파링이라는 건 사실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레벨이 굉장히 좀 차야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에 따른 안전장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같이 했을 때 이제 할 수 있는 거야. 또 이제 그 다음으로 많이 하는 스파링, 우리 체육관도 제일 많이 하는 스파링이 라이트 스파링이지. 그래서 라이트 스파링은 쓰러뜨린다는 전제는 아니야. 관점이 아까 말했지. 쓰러뜨린다는 전제가 제일 최고의 단계라고 하면 그 바로 직전부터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이게 매스스파링. 이제 매스는 약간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그 매스도 되게 체육관마다 얘기가 달라. 근데 이제 그 구분을 조금 하자 그러면 라이트 스파링이라는 거는 상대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하는 개념이 아니다 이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헤드기어가 내가 때렸는데 헤드기어가 돌아갔어. 근데 막 쓰러뜨리겠다고 막 빡빡 치는 게 아니라 약간 거기서 멈춰줄 수 있는 범위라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치 최소치 얘기를 해주면 때리긴 하는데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는 그 관점이 풀 스파링은 아니라는 거야, 라이트는. 그러니까 라이트의 범위가 굉장히 넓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스 스파링이라는 건 이게 이제 말이 많잖아. 매스, 체육관마다 문화가 좀 다르면 매스가 우리 체육관의 라이트 스파링인 경우가 있어. 근데 왜 매스 스파링은 그 명확하게 서로 터치하면 안 되냐, 그러니까 닿지 않아야 되냐. 또 이거의 범위를 명확하게 그 일본 무슨 대회에서 매스 스파링 대회가 있어. 매스 복싱 대회가 있다고. 그러니까 약속을 어디까지 했냐 이거지. 스파링이라는 거는 결국에 연습인데, 우리 체육관 같은 경우는 매스는 뭐야? 명확하게 닿지 않아야 돼. 이 닿지 않고 연습을 하는 걸 말해. 이해됐어?
네.
그러면 라이트 스파링은? 라이트 스파링 뭐야?
치고 매너.
그렇지. 뭐 때리긴, 그러니까 때리는 걸 전제하는 거야. 닿을 수 있어. 다 때릴 수도 있고 데미지가 바뀔 수도 있는데 얘를 막 죽기 살기로 내가 쓰러뜨리겠다라는 관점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 이제 조금 정리됐지. 풀 스파링은 쓰러뜨리는 걸 전제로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체육관은 라이트 스파링을 하다 보면 뭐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 하잖아. 그럼 이거를 라이트 스파링으로 봐야 되냐, 풀 스파링으로 봐야 되냐, 굳이 이게 따지기가 좀 애매해지는 것들이 있잖아. 그 관점이 조금 다른 거야. 그거를 우리는 뭘로 이제 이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서로 소통한 관계냐. 그러니까 서로 어느 정도 사대가 맞아서 얘가 나는 서로 세게 때려도 기분 안 나쁘겠다, 나는 스파링이니까 많이 배울 수 있다라는 관점이 있으면 강도가 풀 스파링에 준하더라도 우리는 그걸 가지고 라이트 스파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 라이트라고 해놓고 갑자기 또 막 감정 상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 왜 우리 체육관이 없는 것 뿐이지 대부분은 요런 명언이 있어. 매스로 시작해서 풀 스파링으로 끝난다라는 말이 있어. 왜 그러냐면 처음 보는 사람을 붙였어. 예를 들어 생판 처음 보는 놈하고 야 매스 해. 근데 매스 룰을 엄하게 정해놨잖아. 약하게 하는 거야. 근데 약함이라는 거는 개인마다 해석하기 나름이겠지. 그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잘 사실 기억을 못해. 내가 때린 거는 잘 기억 못해. 뭘 제일 많이 기억하냐? 스파링하는 경험. 맞은 것만, 그러니까 내가 때린 거보다 그냥 맞은 것만 억울하고, 이 맞은 것만 기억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100을 때렸어, 예를 들어. 관장님 볼 때 100을 때렸어, 얘를. 근데 얘가 한 50 때렸어. 근데 얘는 50 맞아도 100이라고 기억해. 그게 스파링이야. 그러니까 이 일정 단계까지는 왜 매스 스파링을 해야 되고 또 계속 매너 지키는 훈련을 하냐면, 여러분들은 결론은 이 스파링 상대가 내 훈련 파트너고 내 뭐 스승일 수도 있고, 나를 지도해주는 사람일 수도 있어. 근데 그런 사람을 자꾸 뭐 악의를 품고 그런 문화가 자꾸 만약에 발전을 하면 그 매일매일 막 예를 들어 글러브도 검사해야 되고, 얘 막 이 테스트 같은 걸 봐야 돼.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 이른바 양악하려는 사람들을 관장님이 계속 걸러내. 그러니까 실제 사례를 좀 얘기해주면 가끔 그런 사람들이 올 때가 있어. 어디서 좀 배웠어. 근데 강자하고는 스파링을 안 하려고 해. 약자만 딱 하려고, 그런 마인드를 갖는 사람들이 있다고. 근데 우리 체육관은 그게 안 되잖아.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뭐 그만두기도 하는데, 실제 사례야 이게. 관장님 눈에 다 보이지? 얘가 양악만 하러 오는구나. 그런 사람도 있다고. 근데 실제 그런 사람들은 폭력적인 그 개념을 갖고 복싱을 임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안 맞는 거지. 우리 체육관의 문화가 다른 데하고 다른 건 사실 관장님부터가 사실 시작이 돼. 여러분들 그걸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지도자도 또 상급자가 처음 본 놈을 막 세게 때려버리면 그거는 명확하게 폭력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폭력을 다스리는 집단인 거지. 근데 지도를 하거나 이럴 때 폭력을 쓰면 그거는 지금 우리가 말하자면 내가 농담 삼아 빠따빠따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러면 안 되잖아. 이제 세상이 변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술을 배우면서 꼭 알아야 되는 게, 절대 여러분들이 나중에 짬밥이 차서 초보들하고 받아주는 스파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감정이 상했다고 해서 그거를 표출시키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 행동을 하면 그 문화가 그냥 깨져버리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건 내 스파링 파트너 한 명이 없어진 거야. 근데 한 명만 없어지는 게 아니야. 그걸 본 사람들은 다 쟤하고는 좀 거리를 좀 둬야겠다, 이런 관점이 생겨버리지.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자꾸 뭐 매너 매너 따져가지고 하다 보면 이게 일본 무술화 되는 경우가 있어. 일본 무술 관장님이 경험했을 때 느낀 거는 뭐만 하면은 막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大丈夫大丈夫 이런다고. 뭐만 톡 때리면 大丈夫大丈夫 이래. 뭘 못해. 계속 이제 뭐만 톡 하면 계속 뭔가 이게 매너를 지켜야 되는 어떤 예의를 차리는 행동을 해. 이게 약간 그들의 문화인데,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특정한 무술의 그런 문화가 있어. 우리도 그건 경계를 해야지. 그래서 플레이 타임, 예를 들어 우리가 2분 4라운드 뭐 훈련을 하는데 그 훈련을 하는 동안에는 내가 힘들어도 좀 참고 상대하고의 나의 호흡을 계속 맞춘다, 이런 관점으로 가는 거야. 스파링이라는 거를 자꾸 뭐 관장님이야 좀 농담 삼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수준에서 그런 마음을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야, 발상이. 그러니까 폭력적이지 않은 여러분들이 기술을 연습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이제 좀 안전장치가 이제 우리는 이제 영상을 녹화하지. 그러니까 영상을 녹화하니까 어때? 뻘짓거리를 하기가 힘들어. 왜냐, 뻘짓거리는 보통 처음에 왔을 때 많이 해. 첫 영상에 많이 나오지. 내 옆집 아저씨처럼 막 휘두르고 막 그 본능 찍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온다고. 그거 자기가 보면 좀 아는 거야. 아, 대부분은 이렇게 하지 않는구나. 그게 이제 복서화되는 이제 과정이지, 일종의. 그래서 스파링이라는 거는 복싱의 최고의 훈련이야. 관장님이 생각하는 복싱의 4대 훈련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 훈련이 스파링이야. 그다음 두 번째가 미트 스파링이야. 미트 트레이닝. 세 번째가 heavy bag training. 네 번째가 섀도우 복싱이야. 그러니까 이 네 개의 과정이 굉장히 윤활하게 돌아가는 사람은 분명히 이제 성장 속도가 엄청 큰 거야. 근데 미트도 아까 말했다시피 트레이너한테 이제 지도를 받으려면 별도의 과금이 있어. 스파링도 마찬가지야. 이번 주부터 관장님이 공지했지. 스파링을 하고 싶으면 예약하고 오라 그랬잖아. 이 문화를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지 않으면 관장님도 사실 계속 붙이기가 어려워. 왜냐면 누구한테 자꾸 얘기하면 권하잖아. 하기 싫은데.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 어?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는 사람은 폭력으로 이해를 해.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은 그 상대를 붙여줘도 그렇게 받아들이질 않아. 왜 이렇게 센 사람 붙여줘요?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의 하나하나 과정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예약 문화에 동참을 하고 예약제 문화를 통해서 성장을 하라 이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제 중수급 이상 되면 오히려 이제 지도 스파링이라는 영역으로 들어가게 돼. 그러니까 내가 지도를 해주는 스파링, 아까 말했다시피 하급자를 내가 같이 스파링을 해주는 단계로 접어들 수 있는데, 아까 내가 말한 폭력적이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짬밥 찼다고 한 방 빡빡 주는 문화를 만들면 그렇게 큰 사람들은 어떻게 크겠어? 대물림 되는 거야. 폭력을 쓴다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이제 하지 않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이런 훈련들의 연장, 그러니까 파트너들이라든가 이런 훈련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옛날 복싱은 혼자 했었어, 혼자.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도 타류의 스파링 문화는 뭐냐면 약간 싸움으로 인식을 해. 그러니까 누가 하나 나자빠지면 그만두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내가 스파링 파트너가 없어지면 내가 누구랑 훈련하겠냐? 그지? 그러니까 절대 좋은 문화가 아닌데 대부분은 그렇게 흘러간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인식을 하고, 앞으로는 스파링 예약 문화, 또 미트도 예약 문화, 미트 예약하고 오면 스파링 이용권이 같은 개념으로 차감이 돼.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미트를 예를 들어 지도자한테 좀 받고 싶다 하면 예약하고 오면 돼. 그러면은 그 사람만 별도로 수업 외 시간 또는 수업 시간을 통해서 따로 이렇게 잡아준다고. 그거 문화를 좀 잘 지켜주고. 혹시 스파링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있나? 없어? 질문이 없다고? 그러면 다 이제 매너 있는 스파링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자, 이제 내려가서 글러브 끼고 연습합시다.